네, 중삼 수학 팔 페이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 페이지입니다. 자, 이제 이차함수 들어가는 거죠. 자, 이차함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이차함수랑 일단은 괄호가 있으면 다 전개를 해야 돼. 그러면 전개, 전개. 그럼 전개하면 그냥 삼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 되니까 얘는 일차함수네요. 아니죠. 얘는 전개, 전개하면 자, x 마이너스 x 제곱이 형성이 돼요. 그죠? 어, 그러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위에 x 제곱이 있으면 맞아. 아무튼 x제곱이 살아있으니까 얘는 이차함수 맞고요. 자, 얘도 끝까지 풀어봐야 돼. 전개해봐야 되겠죠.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얘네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일 차만 남기 때문에 얘는 일 차 함수 아니고요. 얘는 눈으로 딱 봤을 때 x제곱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차 함수. 답은 니은 리을입니다. 자, 다음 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 문제. 야, 여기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거 넓이 나오면 거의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 넓이가 나오면 이 차 함수야. 그러니까 얘는 이 차 함수야. 얘도 이 차 함수야. 일단 일 번, 삼 번은 무조건 맞아. 어, 그러면 확인 한번 해보면 x가 이만큼이고 이만큼이고, 자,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. 자, 얘가 삼각형의 넓이 y가 되겠죠. 아무튼 얘를 전개하면 이 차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얘는 맞습니다. 오케이? 더 이상 안 풀겠습니다. 자, 다음에 얘는 구의 부피. 이건 공식인데요. 사실 y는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이니까 x의 세제곱 삼 차 함수예요. 어, 근데 얘는 아닙니다. 부피는 세 번을 곱하기 때문에 거의 다 삼 차고, 넓이는 두 번 이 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이 차예요. 오케이? 자, 다음에 길이는 일 차고. 자, 다음에 얘는 맞아요. 왜 그러냐? 한 변의 길이가 이거인 정사각형. 그러면 x 플러스 이가 두 배잖아. 제곱이잖아. 얘가 y잖아. 전개하면은 어차피 이 차 함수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꼭지점이 x의 다각형 내각이야. 자, 이것도 사실 공식이에요. 공식이 어떻게 되냐? y는 백팔십, 어, n 마이너스 이. 이거를 지금 외울 생각 하지 마. 그냥, 어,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이. 그냥 얘는 일 차 함수야. 땡이야. 어, 중요한 거 아니야. 어, 이게 넓이가 이 차 함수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. 자, 다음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번 문제. 무조건 괄호 나오면 뭐 해라? 전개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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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전개해서 푸세요. ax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x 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이. 자, 여기에서 이 차 함수가 된다는 거는, 이 차 함수가 된다는 건 얘가 살아있어야 되는 거지? 그럼 얘가 일이니까 얘는 누구면 안 돼? 마이너스 일이면 이 차 함수가 아니야. 그지? 그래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일. 답입니다. 끝입니다. 자, 다음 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 번 문제 대입하는 거예요. 이거는 뭐야? x 자리에다가 얘를 넣으란 소리야. 그럼 x 자리에 넣어요. 그럼 뭐가 돼? 얘 영, 얘 영, 이지. 답 이야. 끝. 완전 쉽네. 그지? 자, 다음에 이거는 일을 넣어요. 일, 일, 일은 일.
일 넣어요. 빼기 삼 더하기 이. 그러면 삼 빼기 삼이니까 영이네요. 얘는 영이네요. 그죠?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일을 넣어요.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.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이니까 플러스 삼 플러스 이. 그러면 얘는 육이네요. 그래서 답은 얘 두 개 더한 거니까 육이 답입니다. 자, 어려운 문제 아니었어요. 그죠? 자, 다음에 비슷한 문제입니다. 일을 넣었을 때 얼마가 된다? 이가 된다. 여기다가 일을 x의 자리에다 일을 넣으면 이 애가 이다. 그럼 항상 우리는 제곱 먼저 푸는 거야. 이거 먼저 풀고 나서 얘를 붙여주는 거예요. 그럼 일, 일은 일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오 더하기 a가 얼마가 된다고? 이가 된다고. 자, 얘는 사죠? 빼기 사가 되니까 a는 이 빼기 사가 되니까 얼마? a는 마이너스 이가 답입니다. 할만하죠? 자, 다음 육 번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 번 문제 하나였을 때는 일, 일은 일이고요. 두 단계, 이 단계로 가면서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되네요. 네 개가 되네요. 삼 단계가 되면서 삼, 육, 구, 아홉 개가 되네요. 그럼 사 단계는 사, 사, 십육이 될 거예요. 뭐야? 어, 제곱이야. 일, 일은 일, 이, 이는 사, 삼, 삼은 구, 사, 사, 십육. 그럼 식이 뭐냐? y는 x의 제곱이네. 끝. 걔는 몇 차 함수예요? 이 차 함수예요. 이 차 함수 맞아요. 끝. 됐죠? 여기까지.